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성공이란 말을 달고 사는 놈! 헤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정현입니다. 와.
어, 혹시 서든어택 경험이 있으실까요?
저 어렸을 때 교회 오빠 따라서.
교회 오빠를 따라서요?
네.
굳이 교회 오빠를 따라서?
그 오빠를 좋아하신 게 아니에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혹시 본인의 실력이
네. 조그만 경험이 있어가지고 괜찮더라고요.
칼전은
칼전 무조건 다이아몬드 스텝. 그래서 뒤로 빼고 뒤로 빼고.
이거 다
뭘로 하시는 거예요 지금? 저 게임 아나운서예요.
<laughs> 제목이 방장 러쉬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방장님 어디든지 쳐들어가서 대결을 해서 승리를 하면은 보상을 얻으시고 지면은 벌칙이 있으시고 그
벌칙만 받다 끝날 것 같아요.
도전자를 이기고 하면은 다섯 개를 뽑으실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방장 능력 평가가 있어요.
아, 출연료 세 배. 아, 시험이네.
잠시만요.
저기요. <laughs> 출시해줄 거예요, 이거? <laughs> 쉽네, 쉬워. So easy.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방장이 되었나?
오늘 방장이 그것만으로는 저희가 증명을 해드릴 수가 없고 백 점 만점을 못 받으세요.
네.
그래서 실기 시험으로 이번에 오늘 잘 하셔야.
아, 이거 말이 다르잖아요. 나이 스물여덟 먹고 머리에 리본 꽂고 왔는데.
날씨가 근데 좀 우중충한 게 실기 시험을.
네. 딱 적당한 날씨네. 약간 하늘도 나를 응원하느라 이런 날씨를 보내줬네.
아, 그래요?
나 뭘 하면 되죠, 이제? 네.
서든어택 연습 좀 하고 계세요?
네, 최근에 몇 번 했어요. 종종 합니다.
아이디가 구, 구더기 구, 구구.
그 워낙 실력이 이상해서.
오늘 정현님의 서든 실력을 증명해주기 위해서 이 실기 시험을 준비했는데요.
네.
대결 상대를 모셨습니다.
누구요? 감스트? 오. 아, 안녕하세요. 얼마 정도 되신 거예요? 서든한지?
아, 저는 대학생 때 클랜을 만들어서 잠깐 갈겼었어요.
네. 아, 그 클랜과 갈기다는 좀 딥하게 들어가신 거 아니에요?
도전,
구더기를 상대로.
혹시 저 총 뭐 쓸 수 있나요?
도전자는 무조건 기본총을 사용하셔야 돼요.
아, 네.
아, 뭐야. 아, 아, 잠깐만. 사거리 안 돼. 아, 못하겠어요, 서든. 아, 이게 그리고 이렇게 좀 맞춰놓은 사람을 제가 주워 먹어야지 되네. 그러니까. 우와, 씨야. 아! 이거 내 거였는데.
죄송해요.
아, 이거 장전 좀 빨리빨리 안 되나요?
Only ten kills to go.
어, 따라잡고 계시네.
아하. 아.
삼십 킬. 아, 계속 약간
아, 이거 십이 도움, 십이 도움 보여요? 십이 도움? 브금 없나요?
조금 저희가 편집돼도 아무래도 방장님께서는 게임에만 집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 PC방 안에 쫄병을 숨겨놨거든요.
네. 아, 네. 네.
찾아주시면.
알겠습니다. 일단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그 뭐지, 제가 쫄병을 찾고 있는데 혹시 제 쫄병이신가요?
아, 그렇죠.
제가 누군지는 아시나요?
아니요.
아니, 저, 저 알아요? 그 혹시 인터뷰 가능하세요? 쫄병을 찾고 있거든요.
아, 쫄병이요?
네, 제 쫄병이신가요?
쫄병이 아, 쫄병이에요.
아, 예. 아니, 여기 사람들 앞뒤가 안 맞아요. 다 나를 모르는데 내 쫄병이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가 쫄병을 지금 찾고 있는데 혹시 제가 누군지 아시나요? 여기 저 아는 사람들 있어요? 어, 진짜요? 어, 여기 갈게요. 안녕히 계십시오. 제 팬이라고요?
이정현 아나운서 LCK 잘 챙겨보는데 인기 있으신 연예인 분들을 섭외를 해가지고 캐릭터를 만들잖아요.
네. 서든의 매력은? 네. 네네네. 어, 나 같은 사람. 아, 네. 아, 그럼 마케팅팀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잘하라고.
아, <laughs> 잘 좀 하세요.
도대체 지금 다 돌아다니고 더워 죽겠어요. 아, 몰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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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몰라, 몰라. 자러 갈 거야. 에이, 몰라, 몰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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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한 번, 한 번만, 한 번만.
아, 뭐 저기 뭐 있던데? 아니, 저기 미친 사람 한 명 있잖아. 이거 누가 봐도 설정인데.
뭐냐는 사고 질문 답은 중이병
중이병을 부르시는데?
나는 사고 반복.
이 머리에 이상한 거를 달고 있어요. 이거, 이거 제가 제 쫄병을 찾고 있는데 그 래퍼?
예. 제가 누군지는 아세요? 저 나름 유튜브에서 방귀 좀 끼는 놈이었어요.
방, 방귀로?
조회수가 천오백만이에요. 저 같이 안 하겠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저는 이거 보시면 아시죠? 예, 코미디 빅리그 레전드 방청객에서 코미디 빅리그 데뷔까지 한 개그맨 오정율입니다.
어, 아, 설마 그 뜬뜬 칙 뜬.
예. 어, 아시네! 이상준 개인기로 데뷔했거든요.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유세윤 고릴라 아니에요?
아, 그러면은 오리지널한 것도 새로운 거 있어요.
네. 아, 뭐야, 뭐야.
정상수 아세요? 정상수?
정상수, 어, 알죠.
요즘 좀 아, 아, 안녕하세요, 정상수입니다. 아, 아, 그 서면 롯데리아에서 빨대 훔친 거 저 아닙니다. 그, 그 주팝주스 누가 육 개월 할부로.
가장 자신 있는 게 뭐예요?
칼전 하시죠, 칼전. 왕년에 또 횟집을 운영했었거든요.
아, 제가 또 하얼빈의 정첸이라고.
서든어택으로. 아, 도끼로.
어?
오호, 썰어드려도 상관없나? 어디 썰어야 될까?
아, 네?
머리, 어디, 다리? 어디? 어, 진짜 이겨도 돼요? 저 진지하게 할게요, 진짜.
네.
여기서부터 싸우시지 마시고
<clears throat> 네.
예.
자리에 앉아서.
오케이, 정률 레디?
Yes!
갑니다.
오라고, 오라고, 일로 오라고. 횟집 여기야, 여기야, 내 횟집이야, 여기야, 여기야.
니네 누군지 아나?
정상, 여기 정상. 네, 횟집이라고. 와, 와, 와. 오케이, 자, 구십삼.
어!
이겼죠? 자, 보셨죠, 여러분들? 이게 실력 차이입니다.
아, 간, 간 좀 봤어요. 스겜, 스겜, 스겜.
들어가줘요. 오케이, 쓰게, 쓰게. <laughs> 딱 기다려. 어우씨.
아!
한번 봐드렸어요.
방심하다가 털렸네. 탈탈 털렸네.
야, 재밌는 분이네.
자, 미스 났죠?
어, 자.
아! 이거 귀칼 맞아요?
이게?
갖고 와봐, 내 몸 앞으로. 여러 각도에서 확인합니다.
아, 기깔 맞죠? 아, 뭐야?
오케이. 사자는 토끼를 잡을 때도 최선을 다하는 법이라고요.
아무것도 못하죠? 긁었죠? 아무것도 못하죠? 어? 당황하지 마, 긴장하지 마. 어차피 너 하던 대로 하면 돼. 하던 대로 하면 돼.
자, 내 몸엔 지금 장첸이 들어와 있어.
잠깐만. 아! 오.
내가 좀 열심히 했거든. 내가 좀 열심히 했거든.
아.
보여요?
아우, 뭔가 이상한데. 오케이, 쫄병 인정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나댔습니다. 방장님한테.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이기면은 뽑기를 또 한다고.
뽑기요?
네. 잘 뽑으면은 제가 출연료 세 배.
예.
아니, 또 나눠드릴게.
아, 진짜요? 어, 예.
쫄병이니까.
어, 해야죠.
예, 예, 예.
예, 예.
충성.
예.
예.
뽑기는 근데 원래는 이제 도전자들 이기면은
네. 네.
피디님, 피디님.
진행하는 걸로 사전 미팅.
이겼잖아요. 우리 방장님이.
대승.
대승을 거두셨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런 데다 숨겨놓는다고.
어.
아, 꽝이다, 꽝. 이거 없지?
아, 오정률 오 등.
출연료 세 배 이런 거 없지?
내 촉은 오 등이라고 말하고 있다.
아,
왜, 왜, 왜?
사랑의 선물 사 등.
사랑의 선물.
사랑의 선물 나왔어요?
대박.
사랑의 선물.
사랑의 듬뿍. 어, <laughs> 왜 화, 화나셨어요? 좋네. 아니, 누나, 이거 마이크로 쓰면 되겠네. 이런 식으로. 어.
이제 옷졸의 도움과 함께 구더기의 성장 드라마. 이제 구더기가 한 마리의 파리가 돼서 날아가는 아름다운 엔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뾰로롱.
뾰로롱.
뿅!
아, 안녕하세요. 여기 정상수입니다. 마 다이 한번 깰까? 마 다이 한번 깰.
오!